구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소식지 오디오북 구로가 좋다. 목소리 출연은 오수연 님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읽어주는 소식지 삼월호 디제이 오수연입니다. 겨울의 끝자락과 봄날의 문턱이 만나는 계절 삼월입니다. 살랑이는 봄바람처럼 상쾌한 기운을 가득 안고 활기찬 한 달 보내시길 바라며 구로가 좋다 삼월 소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은 기획 코너 구로구 주민편의공간 안내입니다. 겨울 내내 움츠러들었던 꽃들이 하나둘 피어나고 동물들도 겨울잠에서 깨어나며 따스한 봄바람이 불어오는 계절이 찾아왔습니다. 이 아름다운 봄날, 구로구민의 몸과 마음에 활력과 희망을 불어넣어줄 구로구의 주민편의 공간을 소개합니다. 아이들이 즐겁게 뛰어놀며 체력을 측정하는 어린이 체험시설 키즈 헬스케어 센터 정글아이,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이뤄줄 수 있는 문화공간 궁동청소년문화의집, 서울시 중장년의 일자리와 직업훈련과 역량 개발을 지원해주는 곳 서울 오십 플러스 남부캠퍼스, 어르신에게 교육, 취미, 여가사업 및 사회참여활동, 다양한 정보와 서비스 등을 제공하는 구로노인 종합복지관까지 우리 동네 연령별 주요 주민편의 공간에 방문하셔서 행복을 채워보는 건 어떨까요? 구로구청 여자 배드민턴팀을 소개합니다. 지난해 십이월 구로구청 여자 배드민턴팀이 창단식을 열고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배드민턴팀은 국내외 다양한 대회에 참가하며 생활체육 활성화에 힘쓰고 있는 구로구의 이미지를 대표하게 되는데요. 우리 선수들은 오는 삼월 십팔일에 열리는 이천이십오 전국연맹 종별 배드민턴 선수권 대회 등 여러 경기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구로구민 여러분의 많은 응원과 관심 바랍니다. 구로평생학습관에서 함께 배워볼까요? 이천이십오 년 구로평생학습관 프로그램이 새롭게 개편됐습니다. 문화예술 강좌뿐 아니라 인문교양, 직업 역량 등 다양한 분야의 풍성한 강좌가 구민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책과 작가를 주제로 매월 새롭게 만나는 일일 특강과 서울디지털대학교 교수진과 함께하는 새로운 직업 찾기 등 새로운 기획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구로구민이거나 관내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데요. 신청을 원하는 분은 구로평생학습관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신청 또는 구로구청 교육지원과 개봉동 평생학습관에 방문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평생학습관 공이 팔육공 이팔일이, 이팔사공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로구 중장년 일드림센터를 소개합니다. 센터는 중장년층을 위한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전문 직업 상담 서비스를 지원하는데요. 개봉 소공인 드림창작소 사 층에 위치한 센터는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되며 구인구직 등록, 취업 지원 프로그램 운영, 맞춤형 일 대일 심층 상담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중장년 여러분들이 새로운 도전에 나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중장년 일드림센터. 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라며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 중장년 일드림센터 공이 육칠삼칠 칠사사팔 번에서 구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마지막 소식은 구로인 생활 안내에 대한 안내입니다. 구로의 생활 정보를 세세하게 알려주는 구로인 생활 안내 책자가 발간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달라지는 제도와 도서관, 체육관 등 시설 정보, 축제 행사 등 다양한 분야의 정보가 수록돼 있는데요. 주제별로 잘 정리돼 있어 원하는 정보를 쉽고 빠르게 얻을 수 있답니다. 책자는 가까운 동주민센터에서 만나볼 수 있는데요. 누구든 쉽게 볼 수 있도록 구로구청 홈페이지에 전자도서로도 게시돼 있으니까요. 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라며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기획예산과 공이 팔육공 삼삼팔삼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봄과 함께 찾아온 새학기, 즐거운 배움과 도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새학기는 또 다른 기회라고 하죠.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구로가 좋다 삼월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호에서 더욱더 유익하고 생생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